아기 시각 발달을 위한 초점 사운드북과 헝겊책 비교 리뷰입니다. 블루래빗과 기탄 두 브랜드 제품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 블루래빗 초점 사운드북과 헝겊 초점책 2종 세트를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25,200원에 우리 아기의 시각과 청각 발달을 돕는 멋진 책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우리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는 초점책 세트. 기탄교육연구소의 흑백, 색깔, 모양 초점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동물 해방의 가치를 담은 특별한 책, 연암서가 우리 시대의 동물 해방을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을 위한 초점책, 영화책으로도 훌륭합니다. 지금 바로 22,500원의 소중한 가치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들을 위한 용감한 리리 꽥꽥 소리나는 그림책, 특별 10% 할인. 귀여운 그림과 꽥꽥 소리가 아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초점책, 영화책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3D 감각놀이 헝겊책 부릉부릉 탈것으로 우리 아이 첫 자동차 놀이를 시작해보세요. 그린키즈 편집부의 섬세한 기획으로 아이의 시각과 촉각을 자극하며 20% 할인된 가격으로.